추모 집회를 하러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우비를 가지고 최루액을 맞는 사람들 곁에 있다가 방패에 낑겨서 얼떨결에 연행이 됐어요. 마지막 어, 이틀째 되는 날 점심때 갑자기 핸드폰을 압수수색하겠다고 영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려고 다섯 장 정도 되는 영장을 천천히 읽어보고 있는데 갑자기 마지막 장을 읽는데 뺏어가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손목도 다치고 너무 화가 나고 분한 나머지 저는 실신을 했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했었고 그 영장에서는 이 사건이, 그러니까 제가 집회에 나온 것이 조직적으로 누군가의 지시에 의하, 의해서 나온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핸드폰을 압수수색한다고 했습니다. 페이스북, 카카오톡, 텔레그램, 트위터, 제 사진까지 모두 확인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제 페이스북 친구들, 저랑 연락했던 제 친구들도 다 잠재적 범죄자에 들어가는 건데 제 사생활은 모두 털려버렸습니다. 국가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시민들의 사생활을 지켜주진 못할 망정 왜 저희 부모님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핸드폰을 경찰이 함부로 봅니까?
세월호 추모 집회에 참여했다가 경찰에 연행된 시민들이 휴대전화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경찰은 폭력 주동자를 찾겠다는 명목으로 휴대전화에 설정돼 있는 비밀번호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영장 없는 압수수색과 통신정보 조회 강요는 엄연히 불법입니다. 경찰의 공권력 남용에 피해 입은 시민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조근 기자와 이 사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찰이 세월호 집회 때문에 연행이 됐던 사람들의 휴대전화를 마구잡이로 압수수색했다, 이런 얘기가 있더군요.
네, 지난 주말 세월호 참사를 추모하는 범국민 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가족과 시민 백여 명, 그러니까 백 명이 정확하게 경찰에 연행됐는데요. 경찰이 연행자들의 휴대전화를 마구잡이로 압수수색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오늘 오후 서울지방경찰청 앞에서 휴대전화 압수수색 피해자들과 시민단체, 민변 변호사들이 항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연행 후 사십팔 시간 구류됐다가 휴대전화까지 압수당한 일반 시민들이 직접 나와 발언했는데요. 연행자 중엔 일반 시민과 학생들뿐 아니라 종교인도 있었습니다. 관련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또 저에게 예, 패턴을 풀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그 자리에서 어, 통화 기록이라든가 문자라든가 하는 것을 자기의 휴대전화로 촬영을 임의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곧장 그 휴대폰을 어, 압류 물품으로 밀봉한 것이 아니라 저를 다시 입감을 시키고 나서 한 삼사십 분 후쯤에야 휴대폰을 어, 유치장으로 가져와서 어, 봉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경찰이 제 휴대전화를 가지고 어, 어떻게 어떤 범위까지 이, 봤을지 이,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이상.
예, 압수수색 이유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앞서 보신 대로 보면 일반 시민이라던가 천주교 신자 이런 분들이 연행이 되고 또 휴대전화가 압수수색됐다는 말이죠. 어, 그 이유가 뭡니까?
네, 지난 십팔 일 그 추모 집회 때 유가족을 포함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여 명이 연행됐습니다. 유가족 스물한 명, 일반 시민 칠십구 명인데요. 현재까지 집계된 바로는 경찰은 연행된 시민 가운데 마흔두 명의 핸드폰을 강제 압수수색했습니다. 일반 시민 연행자 중 과반이 넘는 수치입니다. 문제는 통화 내역과 문자뿐 아니라 추모 행사 참여와 관련이 없는 개인 사진, 페이스북 등을 샅샅이 뒤졌다, 뒤졌다는 점입니다. 집회에 참여한 일반 시민들의 개인정보를 함부로 수색한 건데요. 사이버 사찰 긴급행동의 신훈민 변호사는 어, 이와 관련해서 한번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과연 집회 현장에서 해산명령 불응죄 그리고 일반교통방해죄가 고작 두 가지 혐의를 가지고 개인의 휴대전화를 바로 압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변호사님께 많은 분께 여쭤봤더니 다들 좀 황당해 하십니다. 범죄 혐의 입증에 과연 휴대전화가 무슨 도움이 될지 모르겠다가 다수 의견이었습니다.
네, 신훈민 변호사의 지적대로 통신 비밀은 국민의 기본권이기 때문에 이를 제한할 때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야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영장에 기재돼 있지 않은 휴대전화의 비밀번호를 요구하거나 자동 접속되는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의 내용을 모두 살펴본 겁니다.
예, 오늘 항의 집회가 서울지방경찰청 앞에서 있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번 일이 그 서울지방경찰청의 어떠한 지시로 인해서 이뤄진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을 보내는 시선도 있더군요.
네, 지난 십팔 일 세월호 추모 집회 과정에서 연행된 유가족들과 시민들은 서울 전역에 있는 경찰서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뿔뿔이 흩어진 연행자들이 서초경찰서, 중부서, 강동서 등 각 지역 경찰서에서 거의 동시에 휴대전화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이 말은 지역 경찰서의 상급기관인 서울지방경찰청에서 명령을 내려 휴대전화 압수수색을 진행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경찰은 일단 휴대전화 압수수색의 이유로 시위를 한 주동자를 색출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민변 이광철 변호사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대대적으로 압수수색을 하는 거는 아마도 이제 촛불에 뭐 배후를 뭐 캐보겠다.
음,
촛불 안에 뭐 카톡도 있고 메일도 있고 뭐 텔레그램 뭐 페이스북 하면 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은 사실 지난번에 카톡 같은 경우에도 더 이상 영장 그 감청영장으로는 이제 협조하지 않겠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바로 체포해서 바로 그 상황 속에서 바로 들여다보는 것이 경찰 입장에서는 가장 쉽겠다 이런 판단을 했겠죠.
음,
그래서 이렇게 대대적으로 휴대폰을 압수수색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러면 이광철 변호사는 이어서 휴대전화 정보를 들여다봐도 안 되고 추출도 해서는 안 된다며 반드시 변호인과 함께 봐야 한다고 경찰의 압수수색에 대해 이렇게 대처해야 하는 요령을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있을 세월호 집회 등 여러 집회와 관련해 경찰의 대대적인 연행과 압수수색이 예상돼 조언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난 집회 때 차벽도 그렇고 이번 사안도 그렇고 경찰이 상당히 위법적인 그런 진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히려 정부 여당은 세월호 추모 집회에 참여했던 그 시민들에게 폭력 시위, 태극기 훼손 이런 딱지를 많이 붙이고 있는 것 같더군요.
네, 세월호 추모의 열기가 계속 뜨거워지자 이번에도 전형적인 물타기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폭력 집회와 국기 훼손을 강조하면서 불법 이미지를 덧붙이고 있는 건데요. 여당 내에서도 가장 선두에 서서 관련자들을 색출해야 한다고 말하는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의 발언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이 극렬 시위자들의 본심이 드러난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마치 밀가루를 뒤집어 썼지만 그 늑대의 발톱이 감춰질 수가 없었다, 이런 겁니다. 겉으로는 세월호 유가족들을 같이 슬퍼해주고 위한다는 명목하에 이런 우리 정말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
이건 결코 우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예.
김진태 의원은 이어서 문제가 터지면 개인 일탈 행동으로 정의하고 있다면서 정말 나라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이런 분들은 집회에서 이런 일탈 행동이 나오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세월호 추모 집회를 정부 여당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에 대해 한인섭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명이 태극기 불태웠다고 수만 명의 집회 시위를 싸잡아 매도하는 논리가 성립한다면 여덟 명의 핵심 부패 분자 명단이 나온 청와대, 새누리당은 해체하는 게 맞다며 김진태 의원의 발언을 꼬집었습니다.
예, 이 외에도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과 관련된 논란도 계속되고 있죠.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가 오늘 정부, 여당, 야당, 유가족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특별법 시행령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 말을 했는데 정부 여당 측은 참석하지 않았다고요.
네, 이석태 세월호 특별조사위원장이 지지부진한 진상규명의 상황을 타개하고자 정부와 여당, 야당, 그리고 세월호 유가족들이 참여하는 공개 토론회를 제안했습니다. 정부가 발의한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에 대해 제대로 논의하자는 뜻이었는데요. 예정대로 오늘 오후 국회에서 토론회가 열리긴 했습니다. 그러나 해수부 관계자와 여당은 아무런 설명도 없이 토론회에 불참했습니다. 이 때문에 토론회는 개회 한 시간 만에 세월호 가족협의회 법률대리인 박주민 변호사의 요청으로 종료됐습니다. 관련 발언 직접 확인하시겠습니다.
지금 해수부라든지 어, 정, 정부 쪽이나 여당 쪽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아, 틈만 나면 해수부 쪽 장관이나 공무원들은 가족분들의 의견을 전향적으로 수용하겠다, 듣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가족분들의 의견을 물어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토론회를 좀 정리를 하고 특조위에게 요청을 드리는 바는 다음에 제대로 한번 다시 어, 해수부라든지 정부 여, 어, 여당이 참석해서 진짜 가족분들의 의견을 듣고 특조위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정부 여당 측은 진상규명과 관련해서 희생자 가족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 이렇게 거듭 말해왔는데 불참한 이유가 뭘까요?
네, 어제 유기준 해수부 장관이 세월호 인양을 결정하는 발표를 하면서 세월호 희생자 가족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가족협의회도 유가족들의 참여를 가장 강조했는데요. 유가족들이 왜 그 부분을 강조했는지 하루도 지나지 않아 확인됐습니다. 민주연합 유성엽 의원의 발언 한번 직접 확인하시겠습니다.
이 특별법 시행령의 제정 주체가 결코 해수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건 뭐 아주 상식적으로 쉽게 말씀을 드려서 이 특별법 또 특별법에 근거한 특별조사위원회가 가장 일 번 대상으로 삼고 있는 공공기관은 해수부입니다. 그래서 조사 대상의 가장 주된 기관인 해수부가 이 특별법 시행령을 제정을 어, 담당한다라는 것은 정말 이건 어불성설을 한 일이다. 그래서 저는 결코
네, 그러니까 유성엽 의원의 말을 종합하면 조사 대상이 돼야 할 해수부가 오히려 조사를 담당할 정부 시행령을 만들었으니 세월호 유가족들 앞에서 앉아서 토론하기가 얼마나 불편했을지 예측 가능한 부분입니다.
예, 김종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